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모트라인입니다. 배기 소리 들리세요? 배기 소리? 네, 그렇습니다. 아, 이 차는 브이 팔, 브이 에잇 파나메라 지티에스입니다. 자, 일단 이 신형 파나메라 지티에스를 얘기함에 있어서 가장 긍정적인 부분, 뭐 물론 아쉬운 부분일 수도 있겠어요. 원래 gts 하면 뭡니까? 자연흡기. 자연흡기가 지티에스의 그 시그니처 아닙니까? 자, 하지만 이 시대가 시대이니만큼 이 지티에스도 그 터보 바람을 피해가지 못했다. 그래서 이 gts 모델도 결국에는 터보 엔진이 들어와 있는데, 근데 뭐가 긍정적이냐? 지금 파나메라에 여러 가지 엔진 라인업이 있단 말이죠. 우리나라에 물론 디젤은 안 들어오지만 해외에 본다면 브이 에잇 디젤도 있고요. 그리고 뭐 브이 식스 가솔린이 두 가지 버전이 있고, 그래서 각각 뭐 파나메라 포랑 포에스 이렇게 노멀이랑 S 버전에 나눠서 들어가고, 그리고 터보가 있습니다. 자, 지티에스를 만드는 입장에서 어차피 터빈을 걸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사실 그 포에스에 들어가는 엔진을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지티에스에 넣는 방법도 있었을 거고, 터보에 있는 엔진을 좀 detune해서 지티에스에 들어오는 방법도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다행히 터보에 들어가는 팔 기통 사천 씨씨 엔진을 살짝 스펙을 낮춰서 네, 여기다가 지금 넣어놨단 말이죠. 덕분에 사백육십 마력의 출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제로백은 사 점 일 초가 나옵니다. 물론 뭐 파나메라 포에스, 방금 말씀드렸던 그 육 기통 삼천 씨씨 트윈 터보 모델도 워낙에 출중한 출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럼 그 녀석 같은 경우도 제로백이 사 점 이 초예요. 그래서 야, 파나메라 포에스랑 이 지티에스랑 제로백이 영 점 일 초밖에 안 나면은 지티에스를 사는 이유가 있냐? 라고 뭐 스펙만 보고 또 이렇게 뭐, 뭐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있으실 수도 있는데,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티에스를 사야 되는 이유가 뭐냐? 바로 이 소리입니다. 소리. 자, 들어보시죠. 자, 지금 들어보신 것처럼 전 알피엠 영역대에 걸쳐서 이 브이 에잇만의 그, 그 브이 에잇만의 그 더러우면서도 정말 너무 멋있고 정말 이 피가 솟구치게 하는, 어? 아드레날린이 솟구치게 하는 그 사운드를 정말 모든 영역의 알피엠에서 골고루 계속 들려주면서 이 귀를 즐겁게 해준다는 것. 근데 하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이 팔기통만의 배기 사운드, 사실 팔기통 엔진을 품고 있는 많은 차들이 다 이런 브이팔만의 그런 고급스러운 멋있는 더러운 그런 사운드를 만들어 줍니다. 그런데 파나메라는 뭐가 다르냐? 저희가 하체 리뷰를 하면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포르쉐에서 파나메라를 만들 때, 야, 우리는 포르쉐니까 잘 달려야 되는 거는 기본, 덩치가 크고 휠베이스가 삼 미터에 가깝고 뭐 전장이 오 미터에다가 공차 중량이 이 톤에 다다르더라도 우리는 잘 달려야 되는 거는 기본이고, 플러스 알파 플러스로 파나메라는 고급 세단이잖아. 지금 이 차량 출고가액이 이억 오천이에요. 물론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간 감이 없지는 않지만 어쨌든 이억 오천, 이억 오천짜리 세단을 타는 사람들이 단순히 운동성능, 스포츠성만 중요한 게 아니야. 정숙성이 있어야 돼 라는 거를 얘네가 굉장히 이번 이 세대에 와서 갈고 닦고 이를 갈고 만든 것 같아요. 일 세대 때 하체를 보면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이번에 지금 이 이 세대 하체를 보면 정말 경악을 금치 못할 정도로, 와, 포르쉐가 엔브이에이치를 이렇게까지 신경을 쓰고 이렇게까지 만들 수 있구나. 얘네가 이 마감을 이렇게까지 꼼꼼하게 몇 겹을 차를 둘러싸 놓을 수 있구나, 하체를. 정말 단적인 예로 엔진에서 뒷바퀴에 출력을 전달해주는 이 프로펠러 샤프트가 지나가는 이 프로펠러 샤프트 터널, 이 터널을 그냥 실란트로 한번 코팅을 하다 못해 거기를 정말 도톰한 재질의 흡음재로 터널 자체를 다 싸버렸어요. 그럼 이 프로펠러 샤프트가 지나가는 터널에 흡음재 한번 쌓여 있고, 거기 프로펠러 샤프트 지나가고, 그 위에 단열판 또 들어가고, 그 다음 배기 라인 지나가고, 그 아래 aerodynamic을 위한 방열판이 하나 더 들어가고. 대단한 거죠? 대단한 거예요. 자, 그렇게 포르쉐에서 이 파나메라에다가 엔브이에이치를 그렇게 미친듯이 투자를 해서 만들고 여기다가 브이에잇이 올라간 그 결과 무슨 일이 발생하느냐. 운전을 하는 내내 이 로드 노이즈나 풍절음의 영향을 받지 않고 정말 이 팔기통만의 순수한 사운드를 차 안에서 계속 그대로 느낄 수 있다는 거죠. 단순히 사운드뿐만이 아니에요. 이거 비엠더블유가 잘하는 건데 얘네도 마찬가지거든요. 이 배기 라인을 일부러 차 섀시에다가 이렇게 포인트를 찝어서 물려놔요. 중간에 댐퍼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딱딱한 스틸로 섀시에다가 배기 라인을 묶어 놓는단 말이죠. 그럼 결국에 뭐냐? 고급스럽게 정숙하게 이 이억 오천만 원짜리 세단을 타고 다닐 때 느껴야 되는 그 정숙성, 그 정숙성은 정숙성대로 느끼면서 이 팔기통만의 순수한 그 사운드와 진동을 운전자한테 전달을 해주겠다. 그런 포르쉐의 의지를 엿볼 수 있다. 그 결과, 아, 그게 운전하면서 정말 너무너무 크게 체감이 된다.
뭐 어떤 분들은 이 팔기통 사운드, 이 배기음이 뭐 크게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왕 파나메라를 타고 이왕 지티에스를 사서 이왕 팔기통 사운드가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얼마나 고급스럽게 느끼면서 계속 운전을 하고 다닐 수 있냐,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큰 구매 포인트가 될 수 있습니다. 단적으로 하나 예를 들어 드릴게요. 엠 파이브나 이육삼을 탑니다. 고급 세단이고 독일 차예요. 두 차량 다 그 스포츠성에 있어서는 끝판이라고 불리는 그런 슈퍼 세단들이란 말이죠. 그런데 그 엠 파이브나 이육삼 같은 경우에도 아무리 슈퍼 세단이라는 소리를 듣기는 하지만, 아무리 팔기통이 들어가 있지만 운전을 하면서 이 팔기통 사운드를 이렇게 편안하게 계속 고급스럽게 느끼고 다니기에는 엔브이에이치적인 측면에서 좀 떨어지는 부분이 많습니다. 걔는 아무래도 뭐 가격대도 가격대겠지만 세단이라는 거주성만 확보하면 되는 상태에서 거기에다가 고성능만 얹으면 걔네는 그걸로 걔네 미션 클리어거든. 그 차량의 컨셉들은 딱 거기까지거든. 하지만 파나메라는 그 녀석들에 비해서 무려 옵션까지 다 더하고 나면 무려 일억이 더 비싼 차란 말이죠. 일억이. 그러면 포르쉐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야, 우리가 엠 파이브나 이육삼에 비해서 뭔가를 좀 더 이렇게 어, 좀 스페셜하게 만들 수 있을까? 성능은 이미 엠 파이브나 이육삼도 출중해요. 그래서 포르쉐가 이런 고민을 하다가 지금 이런 결과물이 나온 게 아닌가 싶어요. 에스 육십삼 쿠페를 타고 다니면 그 굉장히 저속에서도 고급스럽게 차 안으로 스며드는 그 배기음을 들으면서 운전하는 맛이 상당하거든요. 그런데 이 파나메라의 엔브이에이치가 어디까지나 로드 노이즈나 풍절음을 잡아내는 네, 그 능력만 생각했을 때 저는 S클래스보다도 지금 위에 있다라고 느껴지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지금 다시 한번 들어보시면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전 알피엠 영역대에서 굉장히 듣기 좋은 브이팔 사운드를 실내로 유입을 시켜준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지금 이천 알피엠에 그냥 걸어놓고 쭉 밀어요. 아, 어. 운전하는 내내 그냥 어, 뭐 눈이 즐거운 건 뭐 당연한 거고, 눈이 즐거운 거 플러스 하, 귀가 즐거울 수 있다. 어. 그리고 그 브이팔 엔진만이 가지고 있는 배기음과 함께 버무려지는 그 브이팔만의 진동, 그 진동이 아, 이 엉덩이와 등, 어, 이렇게 척추를 타고 온몸으로 전해지는 이 느낌이 아, 진짜 너무나 좋다. 자, 그래서 파나메라 포에스 같은 경우도 옵션 조금 넣고 뭐 하고 하면은 뭐 보통 한 이억, 뭐 일억 후반 이렇게 해서 출고하시잖아요. 어, 그러지 마시고, 이게 지금 스탠다드가 얘는 옵션이 좀 많이 들어가서 이억 오천인데 지금 어, 도대체 나는 이 파나메라에다가 이 칠백만 원짜리 버메스터 스피커 옵션 넣으시는 분은 처음 봤는데, 아무튼 포에스에 옵션 좀 넣으실 생각이다 그러시면 주저없이, 아, 뭐 제로백 영 점 일 초 뭐 이딴 거 필요 없습니다. 제로백이 설령 더 느리더라도 어, 지티에스로 가서 이 팔기통 사운드를 느끼면서 운전을 하자. 엠 파이브나 이육삼 걔네 로드 노이즈 개심하고 막 풍절음 심하고 잡소리 나고 그래가지고 진짜 정말 고알피엠으로 쏘면서 진짜 그 shifting 할 때 들어오는 그 배기음 아니고서는, 아니면은 밖에서 내 차가 지나가는 거를 보고 있는 사람들이 아니고서는 저 알피엠에서까지 이런 기분 좋은 배기음을 만들어주지는 않는데, 이 파나메라 지티에스는 가능하다. 그러니까 어, 이왕 파나메라 포에스까지 올라가신 분이라면은 어, 반드시 gts 배기음 때문에라도, 이 배기 진동 엔진 때문에라도 반드시 지티에스를 구매하시는 게 맞다. 자, 오늘 리뷰는 이 브이팔 사운드 하나 말씀드려도 끝나는 거야. 끝! 이라고 하면 어, 아쉬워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네, 조금만 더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머지 부분들 이어서 쭉 말씀을 드리기 이전에 한 가지만 잠깐만 말씀을 드릴게요. 삼십 초면 끝나니까 나가지 마세요. 넘기지 마세요. 약 한 일 년 전부터 네, 저희 영상 앞에 볼라솔루션이라고 이렇게 그래픽 광고가 나가는 거를 많이들 보셨을 거예요. 이 볼라솔루션이라는 브랜드는 뭐 이런 가죽 코팅, 유리막 코팅, 이런 샵에서만 시공할 수 있는 전문 제품을 만드는 브랜드였는데, 이번에 볼라솔루션에서 그 브랜드 최초로 비투씨 상품이 나왔어요. 비투씨 상품 볼라솔루션 브릴리언트라고 셀프 유리막 코팅 제품인데, 기존의 셀프 유리막 코팅 제품들을 사용해 보셨다가 디고 뭐 두 번 다시는 사용 안 하고 이러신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근데 제가 요거는 지금 이 차량에도 시공을 해가지고 한 삼 일 정도 경화를 시키고 지금 마침 비 오는 날 리뷰를 하고 있는데, 지금 달리면서 빗방울 날아가는 거 한번 보세요. 이건 뭐 샵에서 작업한 유리막이랑 차이를 느낄 수 없는 수준까지 왔어요. 물론 시공하실 때 직접 탈지하셔야 되고, 물론 깔끔한 도장면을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직접 골고루 펴발라 주셔야 된다는 점, 그리고 바르고 나서 최대한 한 삼, 사일 동안은 비도 맞히지 말고 웬만하면 외부 충격 없이 경화를 시켜줘야 된다라는 좀 번거로움이 있을 수는 있지만, 가격이 지금 팔월 말까지 런칭 이벤트에서 오만 오천 원. 펴바르신 다음에 경화 시간만 철저히 지키신다 라고 했을 때 못해도 육 개월은 효과 보증한다라고 하니까 오만 오천 원, 뭐 재미삼아 셀프 세차 끝나고 지하주차장에 딱 세워놓고 한번 쫙 발라놓고 경화시켜놓고 그렇게 한번 직접 작업해보시면 아, 오만 오천 원 들인 거 치고 진짜 최고의 가성비 아이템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엔진 말씀을 조금 더 드려보면 사천 씨씨 브이팔이 들어가 있는데 그 터보에 들어가 있는 엔진이 거의 한 백마력 가까이 detune이 돼서 들어가 있단 말이죠. 자, 이렇게 detune이 되어서 들어가 있는 엔진 때문에 어, 이게 또 지티에스의 굉장히 큰 매력 포인트가 만들어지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하는데, 바로 높은 알피엠을 도로에서 편하게 좀 쭉쭉 쓰면서 다닐 수 있다.
사실 터보 같은 경우에는 한 일 단, 이 단까지 고알피엠을 쓰고 나면 그 이후로는 사실 어, 출력이 너무 부담스러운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 출력을 공도에서 마음껏 쭉쭉 뿌리고 다닐 수가 없을 정도로 살짝은 좀 일반인들이 도로에서 운전하기에 좀 과한 스펙을 가지고 있기도 한데, 지티에스가 가지고 있는 사백육십 마력이라는 출력, 그리고 어, 이 이 톤이라는 공차 중량, 이렇게 매칭을 시켰을 때는 정말 공도에서 좀 속이 편하게, 안전하게, 안정감 있게 악셀을 좀 끝까지 지지고 다닐 수 있는 그 정도의 출력이 지금 딱 만들어진 것 같고, 그리고 아무래도 대배기량을 가지고 사백육십 마력을 뽑아냈다 보니까 터빈이 걸려있긴 걸려있지만 터보차이기 때문에 있을 수밖에 없는 그 미세한 답답함이나 response가 좀 떨어지는 느낌, 터보렉이 있는 것 같은 느낌, 이런 느낌을 거의 찾아볼 수가 없다. 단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던 부분이지만 낮은 알피엠, 뭐 천오백 알피엠, 이천 알피엠 요 정도에서 그냥 악셀을 지그시 밟아가지고 차를 쭉 민다고 했을 때 포에스에 들어가 있는 육 기통 삼천 씨씨로 최대한의 터보를 사용해서 최대한의 출력을 이끌어내는 엔진들은 아무래도 저 알피엠에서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지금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터보가 아니더라도 기본적으로 팔 기통 사천 씨씨라는 스펙을 가지고 있는 엔진에 터보 시스템이라는 조미료를 그냥 살짝 친 거란 말이죠. 그래서 사실 조미료가 없어도 그냥 기본적으로 국물 맛이 깊기 때문에 추가적인 조미료의 맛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게 느껴지는 그런 부분이 있는 거지. 그래서 여러 가지로 이 지티에스의 터보 엔진이 detune돼서 팔 기통 사천 씨씨가 들어갔다라는 거는 오히려 터보 모델보다도 이 지티에스가 더 매력적이게끔 보이는, 예, 그런 요소가 아닌가 싶어요, 저한테는. 그리고 이런 매력적인 엔진과 묶여있는 이 팔 단 피디케이 얘기를 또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겠죠. 원래 그 칠 단 피디케이도 대단한 미션이었어요. 분명히 좋은 미션이었는데 그래도 걔는 아, 나 듀얼 클러치야 라는 느낌을 분명히 주는 미션이었어요. 음, 나 변속 빨라. 하지만 듀얼 클러치야. 그 말은 뭐냐? 엄청난 체결 속도와 직결감을 가지고 있기는 했으나 아무래도 저 알피엠에서 가끔씩 바보 같은 짓을 하고 꿀렁거린다든가 이 파나메라의 컨셉과는 맞지 않는 좀 과격한 변속 충격을 만들어준다던가 뭐 그랬었단 말이죠. 그런데 어, 저는 사실 지금 얘를 처음 탈 때, 저는 차를 처음 탈 때 웬만하면 이 차의 스펙에 대해서 먼저 이렇게 애써 많이 알아보려고 하지는 않아요. 왜냐면 거기에 그 선입견에 빠지기 싫어서. 그런데 저는 사실 처음 타보고 어, 카이엔에 들어가 있는 네, 제트에프가 들어간 걸로 알았어요. 다시 말해서 토크 컨버터 타입의 오토미션이 들어간 걸로 착각을 했습니다. 그 정도로 부드러워요. 그 정도로 부드럽고 변속이 그 정도로 매끄러워요. 그 어떤 재가속 상황, 급가속 상황, 부드러운 가속 상황, 모든 상황을 다 통틀어서 그 어떤 경우에도 절대 꿀렁거림이나 바보 같은 짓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이번에 팔 단으로 바뀌면서 효율은 효율대로 높였고, 기존 피디케이가 가지고 있던 그 변속 속도와 체결감은 그대로 가지고 가고, 거기에 추가로 스포츠 플러스 모드까지 들어간다 라고 했을 때, 어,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그 피디케이만의 기분 좋은 변속 충격까지 한 번에 다 만들어주고, 거의 뭐 올인원 시스템이라고 보는 게 맞는 것 같고, 어, 이거는 사실 아, rear axle steering은 무조건입니다. 무조건. 네, 아무튼 뭐 미션은 뭐 또 제트에프가 또 제트에프 했다. 이렇게 굳이 한 번 더 다른 말로 또 표현을 해보자면, 기존에 가지고 있던 칠 단 피디케이의 성능에 진의 오토미션, 팔 단 제트에프 오토미션의 부드러움을 더했다. 원래 보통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고 그러다 보면은 병신이 되는 경우가 많은데, 음, 두 마리 토끼를 그냥 다 잡았다. 이렇게 이렇게 잡았다 지금. 자, 그리고 이 전장 오 미터, 휠베이스 삼 미터에 가까운 이 톤짜리 차의 거동을 말도 안 되게 만들어주는, 아, 이 피디씨씨를 또 설명을 안 드릴 수가 없겠죠. 카이엔 터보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사실 카이엔과 파나메라에 들어가 있던 이 피디씨씨는 저는 개인적으로 포르쉐 피디씨씨라는 이름을 붙여서는 안 되는 옵션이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왜냐? 우리가 원래 알고 있는 나인일레븐에 들어가는 그 피디씨씨, 각 바퀴의 유압장치들이 하나씩 다 달려서 실시간으로 데이터 분석을 통해서 눌리는 바퀴 쪽을 그 각 바퀴의 유압장치들이 확확 들어줘서 차가 안 눌리게끔 하는 그런 작용을 하는 장치가 피디씨씨란 말이죠. 그런데 사실 카이엔이나 파나메라에 들어가 있던 건 기존에 원래 다른 브랜드들도 사용해 오던 stabilizer 중간을 끊어서 그 stabilizer를 이렇게 그냥 비틀어주는 요 정도 액션만 취해주는 그런 장치이기 때문에 포르쉐가 아무리 지금까지 피디씨씨라는 거를 많이 홍보하고 이렇게 키워왔다고는 하지만 카이엔이나 파나메라에 들어가 있는 저런 그냥 뭐 전자식 stabilizer 정도를 피디씨씨라고 부르는 거는 조금 오버다, 어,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 어, 이번 신형 파나메라와 카이엔에서는 얘기가 달라졌죠. 다른 브랜드들이 전부 다 사십팔 볼트 배터리를 채용하고 이거를 앞에 조그만 모터라도 하나 더 걸어서 어떻게든 차량의 emission을 좋게 하기 위한, emission 충족을 위한 그런 일환으로서 사십팔 볼트 시스템을 사용했다라고 하면, 지금 얘네는 사십팔 볼트 배터리를 넣어서 그거를 이 피디씨씨를 위해서 사용하기 시작한 거예요. 대단한 거죠 사실. 자, 따라서 이 차량에 들어가 있는 사십팔 볼트 배터리는 엔진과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출력과 아무런 상관이 없고요. 오로지 저 피디씨씨 stabilizer를 컨트롤하는 데만 사십팔 볼트 시스템을 사용합니다. 자, 덕분에 차 무게가 이 톤이나 되는 차를 타고 빗길에서 지금 지금 제가 핸들 타각을 얼마나 주는지만 보셔도 아시겠지만 이 정도의 타각을 주면서 운전을 하는데 차가 한쪽으로 기울어지지 않는다. 단순히 사십팔 볼트 전력을 이용해서 이 stabilizer를 더 빠르고 강하게 이렇게 비틀어서 차고를 조절한다, 차의 기울어짐을 방지한다 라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전에 비해서 이 차체의 기울어짐 자체를 checking하는 그 센서들 자체도 굉장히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천분의 일 초 단위로 차량의 기울어짐을 체크를 해서 사십팔 볼트 배터리로 stabilizer를 계속 움직여주는 거죠. 자, 보통은 이렇게 강하게 묶어버리면 강하게 묶은 상태에서 요철을 만났을 때 승차감이 더러워지기 마련인데 얘는 아시죠? 에어 서스펜션입니다. 따단. 아, 원래 포르쉐가 사용하던 에어 서스펜션들이 승차감을 위주로 한 세팅이라기보다는 좀 정말 스포츠성을 위한 에어 서스펜션 세팅을 얘는 해왔어요. 그리고 원래 에어 서스펜션이라는 게 안에 이제 챔버가 몇 개나 되냐, 그리고 이 챔버 용량들을 다 합쳤을 때 이 공기를 머금을 수 있는 공간이 얼마나 되냐, 이거에 따라서 이 에어 서스펜션의 성능이나 뭐 이런 많은 것들이 좀 판가름이 되는 건데, 얘네가 원래 이렇게 쓰리 챔버까지 안 썼거든요. 근데 이번에 카이엔도 그렇고 파나메라도 그렇고 이게 이제 쓰리 챔버로 바뀌면서 일단 기본적으로 에어를 머금고 있을 수 있는 공 용량 자체가 굉장히 넓어졌어요. 그냥 단순히 생각해보세요. 승차감을 위주로 한 세팅을 한다고 했을 때 공기를 요만큼 가지고 있는 공기주머니랑 이만큼 가지고 있는 공기주머니 눌렀을 때 뭐가 더 푹신푹신하겠어요? 당연히 공기를 많이 머금고 있는 주머니를 눌렀을 때 더 푹신푹신하겠죠. 그거랑 같은 원리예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전 세대에 비해서 쓰리 챔버로 커지면서 공기를 머금을 수 있는 용량 자체가 굉장히 넓어졌기 때문에 컴포트 모드에서 이 소프트하게 승차감을 받아내주는 이 능력 자체가 굉장히 탁월해졌어요. 그래서 이 잔진동을 걸러내는 능력이나 방금도 이렇게 큰 요철을 지날 때 범프 될 때도 마찬가지, rebump 때도 마찬가지, 에어 서스펜션의 그 느낌은 운전하는 내내 계속 그 고급스러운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 문제는 이 쓰리 챔버를 각각 구간을 컨트롤해서 실시간으로 또 얼마나 승차감을 하드하게 만들었다 풀어줬다 하느냐, 이게 또 관건일 건데, 댐퍼를 최대한 하드하게 해놓고 이 에어 서스펜션의 감쇄력의 정도를 가장 하드하게 놓고 운전을 할 때도 정말 대단한 거는 분명히 하드해져서 안정감이 확 살아나는데도 요철들을 지날 때 에어 서스펜션 특유의 이 잔요철을 고급스럽게 먹어주는 그 느낌은 느낌대로 계속 난다는 거죠. 그래서 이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항속 cruising을 쭉 한다 라고 했을 때 이 차만큼 안정감이랑 스포츠성을 딱 적절하게 잘 가지고 있는 그런 지티카는 없다고 봅니다. 에스 육십삼도 이백 이상이 넘어가면 불안해요.
그리고 지금 이 실내 가죽 옵션이 좀 상당히 비싼 가죽 옵션이기는 한데, 어, 저는 지금까지 포르쉐는 레드지, full red, 저는 투톤 레드도 싫어하고 저는 항상 풀 레드를 좋아하는 사람이었는데, 지금 여기 A 필러부터 헤드라이너까지 이 같은 톤의 알칸타라로 쫙 도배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나머지 아래 트림들은 이제 카본이랑 이 브라운 컬러의 가죽들로 쭉 도배가 되어 있거든요. 와, 이거 진짜 보면 볼수록 고급스러워. 보면 볼수록. 뭐 사실 실내 컬러도 뭐 더할 나위 없고, 아 진짜 너무 막 완벽한 차입니다. 완벽한 차야. 아 근데 한 가지 파나메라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이 놓치시면 안 되는 게, 이 차는 그냥 음, 사실 이인용 지티카라고 생각하시고 구매하셔야 된다고 봐요. 물론 뒷자리 고급스럽지, 정말 좀 스페셜하고, 분명히 밖에서 봤을 때 굉장히 대형 세단인 것 같은데 안에 딱 뒷자리를 딱 타니까 아, 독립 시트처럼 이렇게 꾸며져 있잖아. 어? 시트가 막 뒷자리에도 막 버킷이 들어가 있고, 이게 눈으로 보기에도 엄청 고급스럽고, 뒷자리에 탄 사람들도 어, 잠깐 앉았을 때는 굉장히 특별한 경험이 될 수 있으나, 가뜩이나 낮은 roofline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일단 좁기도 좁거니와 앞쪽에 시야 확보도 안 돼서 굉장히 좀 많이 답답하다. 사실 뭐 뒷자리에 사람이 굉장히 자주 타고 다녀야 된다 라고 하면은 사실 피하시는 게 좋아요. 어, 뒷자리 좀 불편합니다. 좁아요. 뒷자리 타는 사람도 중요하다라고 하면은 그냥 S 가시는 게 맞습니다. 아, 파나메라 구매하실 때 그 포에스가 아니라 지티에스를 사셔야 되는 또 하나의 이유가 있죠. 바로 이 사이버 포뮬러 버전의 스포일러입니다. 어, 음, 미친 거지 그냥. 포르쉐는 진짜 뭔가 아는 애들이야. 아니 이 스포일러 이, 이거 하나로 그냥 끝. 이거랑 배기 끝. 이거랑 배기음으로 그냥 끝. 어? 이것도 파나메라를 타고 다니는 특권 중에 하나 아니겠습니까? 예, 그냥 펼쳐지는 것도 아니고, 이게 웬 말이야. 펼쳐져서 이렇게 양쪽으로 펴지는 게 진짜 이거 우리 진짜 애기 때 만화에서나 보던 걸 말이야. 어? 이런 거 하나가 이 차량의 구매 포인트가 된다고 봐요 진짜. 그리고 포르쉐 입장에서는 고객들이 이거를 밖에 나가서 계속 펼치고 접고 이렇게 하고 다니는 그 매 순간이 또 자기네 브랜드에 대한 이 브랜딩 아니야 지금. 어? 이야, 역시 포르쉐는 와 저렇게 멋있구나. 사람들한테 계속 보여주고 다니는 거지. 응. 이 차량도 포르쉐에 돌아다니는 광고판의 하나다. 대단합니다 정말. 아, 저는 사실 일 세대 파나메라 때 되게 안 좋은 기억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에요. 어, 나름 피디씨씨라고 들어가 있기는 한데 이게 왜 피디씨씨라는 이름이 붙어야 되는지 뭐 느껴지는 것도 아무것도 없고, 그래서 피디씨씨도 실망이었고, 그 내구성은 진짜 정말 최악이었고요. 어, 그 미션에 꿀렁거리는 느낌도 정말 최악이었어요. 그리고 사실 일 세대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운전을 하고 다니면서 그 무거움이 좀 계속 좀 저는 많이 느껴졌었거든요. 그런데 사실 공차 중량은 변하지 않았어요. 공차 중량이 변하지 않았는데 음, 이 차가 가지고 있는 무게감이 없어졌어요. 무게감이. 무게가 없어진 건 아닌데 무게감이 없어진 거야.
아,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그리고 또 이 파나메라 디자인 자체를 좋아하지는 않거든요. 근데 이제 파나메라 그 스포츠 투리스모 있잖아요. 이번에는 스포츠 투리스모가 있는데 그게 왜건인데 저는 그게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걸로 한번 사면 좀 너무 좋겠다. 자, 또 보여드릴게요. Rear axle steering. 네. 이 정도로 많이 꺾여요, 바퀴가. 그리고 정말 이런 오 미터짜리 휠베이스 삼 미터짜리 이런 큰 차를 한국에서 운전을 하고 다닐 때는 매 순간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서 주차를 할 때마다 큰 메리트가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가격 대비 충분히 투자해 볼 만한 옵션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 반드시 꼭, 네, 넣으시길 추천드리고, 피디씨씨 꼭 넣으시고요. 나는 이왕 파나메라를 구매한다 그러면 웬만하면 지티에스를 구매하셔라. 에어 서스펜션은 뭐 얘는 기본으로 들어가 있으니까 에이치유디 뭐 사실 딱히 필요 없는 것 같고, smart cruise control 에이씨씨는 넣지 마세요. 포르쉐 타시는 분들이 웬만하면 이 에이씨씨 옵션을 다 빼시기 때문에 이제 오랜만에 이거 있는 거를 진짜 저는 거의 처음으로 이 에이씨씨 옵션이 들어간 포르쉐를 타봤는데 차선 중앙 유지가 안 되네요. 네, 그냥 lane keep assist만 되는 옵션을 몇백만 원 주고 넣어야 될 필요가 있나 싶고, 그리고 아, 이 하이 글로시 떡칠되어 있는 center fascia 너무 이쁘긴 한데 기스 걱정이 좀 많이 되신다 라고 하면은 지금 요 차량도, 아, 요 샵에서 저희가 지금 작업한 거거든요. 요즘에 하이 글로시 차량들 이거를 칼로 이렇게 손을 대는 게 아니라 재단하는 기계가 다 있어요. 그래서 이 재단하는 기계도 이제 퀄리티마다 좀 다 다른데, 정말 이 재단, 이 자동차 실내 트림에 피피에프 필름 올라가는 그 재단 기계로서는 가장 최고급 기계를 보유하고 있는 성남에 있는 업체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지금 작업을 다 한 건데 기포 하나 없이 뜨는데 한 군데 없이 너무 깔끔하게 작업이 잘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파나메라 같은 경우에는 심지어는 요 블레이드들 있죠? 요 블레이드까지 하나하나 다 커팅돼서 작업이 가능합니다. 이번 영상 나가는 거를 기점으로 해서 앞으로 이렇게 지금 나가듯이 이벤트가 시작되니까 하이 글로시 차량들 기스가 이미 났다 라는 차량들도 이거를 덮음으로써 기스가 좀 덮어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신차인데 아직 안 했다 라고 하시는 분들 요거는 하나 해놓고 차량 타시면은 이건 또 실내 안에서 계속 눈으로 또 보이는 부분이잖아요. 이거 기스 되게 잘 보이거든요. 아, 이런 부분들 좀, 네, 또 저희가 좋은 기회에 좋은 가격에 구매하실 수 있도록, 시공 받으실 수 있도록 이런 이벤트 마련했으니까, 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파나메라 GTS 리뷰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또 좋은 차량 협찬해 주신 차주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네, 차주분도 그렇고, 네, 시청자 여러분들도 그렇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 네, 다음 영상에서 또, 어, 웃는 얼굴이거나 아니면 화내는 얼굴로, 네, 뵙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코로나 십구 때문에 다들 뭐 피해도 많으시고, 어, 힘든 부분들이 많은데 다 같이 조금만 더 노력하면, 어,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이 또한 다 지나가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만 더 힘내시죠, 여러분. 네, 감사합니다.
발걸음 소리가 들려요.
뚜벅뚜벅 그대일까 쳐다만 봐요. 뚜벅뚜벅 내게 와줘. 서두르지는 말고 넘어질라 다치지는 말아요. 조심조심 다가와줘. 내 심장이 둥근 내 엔진이 붕붕.